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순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종목 한미 반도체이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대시세가 예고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매도 금지다 말씀드렸었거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 비코제 어, 있으니깐요. 비코제가 이제 궁금하다, 듣고 싶다 말씀하시는 분들 좋아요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이 퍼센트가량 상승 중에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열한 시 십 분 지나고 있고요. 아우, 한미반도체 진짜 미치겠다. 이거 왜 이렇게 박스권에서 못 벗어나는 거냐, 지루하다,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에너지를 모았다가 이제 한 방에 쏠 거기 때문에 지금 참아야 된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곽동신 부회장님이 여기서 계속 사드렸어요. 사월 달에 사 회에 걸쳐서 만 육천 주, 만 삼천 주, 만 이천 주, 이만 구천 주 정말 계속 사드렸는데 사월 달에 네 번에 걸쳐가지고 사드렸는데 사월 달이 어디입니까? 바로 요 구간이에요. 이 박스권에서 정말 계속해서 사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다. 완전히 폭등을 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예 호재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에이치비엠 고전하니까 반도체 선장이 교체가 됐다. 삼성 특유의 위기 돌파다. 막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미반도체가 티씨 본더를 어디에다가 보내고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랑 마이크론에다가 보내고 있고 삼성한테는 보내지 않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삼성이 지금 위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한미반도체한테는 호재로 작용을 한다. 왜냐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결국 에이치비엠을 독점을 하는 패권을 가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티씨 본더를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보내니까 결국 한미반도체는 실적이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삼성 위기가 한미반도체한테는 기회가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부회장이 이제 바뀌었다, 이제 교체가 됐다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고조된 위기 의식이다. 어, 이게 왜 그러냐라고 봤을 때 세계 일 위인 메모리 반도체에서마저 경쟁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밀리고 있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에이치비엠의 엔비디아 납품이 예상보다 계속 지연이 되면서 삼성전자 내부에서 위기감이 고조가 되었다. 요 부분이 가장 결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래서 현재 진행 중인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검증 통과가 늦어지는 것이 인사의 결정적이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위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왜냐면은 이제 수율이 지금 안 나와요. 지금 삼성전자는 지금 수율이 안 나오고 있고 수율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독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좀 위기에 처하게 된 이유가 에이치비엠포 주도권을 지금 완전히 경쟁을 하고 있는데 또 티에스엠씨가 삼성에 선전포고를 했다, 이런 내용까지 있거든요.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라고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랑 티에스엠씨가 아예 그냥 손을 잡고 이제 에이치비엠 패, 패권을 잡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그냥 위기에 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스케이하이닉스랑 티에스엠씨 협력의 밑그림이 나왔다. 아예 패권을 잡을 거다, 이렇게 했으니까 삼성은 그냥 궁지로 몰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서 삼성전자가 그러면은 지금 반도체 선장 교체하고 다시 또 에이치비엠 패권을 잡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말씀 나올 수도 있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엠-, 완전히 엔비디아에 지금 명운을 걸었다, 이러한 내용 나오고 있거든요. 자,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로부터 이제 테스트를 통과를 하려면은 에이치비엠 수율을 높여야 돼요. 그러니까 수율이 지금 안 나오는 게 가장 큰 문제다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에는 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한미반도체랑 손잡을 가능성이 상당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지금 삼성전자가 위기에 빠진 거는 한미반도체한테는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삼성전자랑 한미반도체가 손을 잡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결국 한미반도체한테는 호재로 작용을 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는 요 박스권 구간에서 대주주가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는 세력들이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 매도 금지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주식할 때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주식할 때 개미털기를 당하면 안 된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음봉 한번 나오고 뭐 지루하다고 다 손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지루하고 아우 못 가, 다른 걸로 갈아타야지 하다가 또 이제 수익이 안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한미반도체도 진짜 이런 위기의 상황들이 있었어요. 이십일선 이탈하고 아우 이거 큰일 났다, 이제 에이아이는 거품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진짜 많았는데 저 옥순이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개미 털기다, 정확히 말씀을 드렸고요. 이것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사람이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번 주 거래량이요, 정말 저번 주 대비해서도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데 팔 사람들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 나왔을 때 거래량 대비해서 정말 이거는 개미 물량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판 사람들은 진짜 이거는 세력 물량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이제 개미들이 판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가격대에서도 팔 사람들이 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한미반도체 주가는 진짜 폭등을 해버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이게 벌써 이 주 전인데요. 저 옥순이가 기-, 어, 위기의 상황에서 구출을 해드렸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 주 전에 댓글 보시면은 옥미 끝까지 기다립니다 이렇게 지금 적어주셨거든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십일선 이탈해가지고 이때 진짜 큰일 난 줄 알고 이거 진짜 어떻게 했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옥순이가 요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정말 정확하게 매도면 매도다, 매수면 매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너무 지루하고 또 이제 고가 영역이라 조금 불안하다 말씀하시는 분들은요, 옥순이가 정확하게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자, 브리핑 무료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문자 주시면은 입장을 하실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에서 저 옥순이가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구독자가 만 구백 명이 넘어가는 무료 강의방으로 입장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구독자가 만 명이 넘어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많냐라고 봤을 때 무료 추천주를 드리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박주를 정말 매일 드린다. 대한전선 여러분들 사월 이십육일에 오전 아홉 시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이거 어떻게 됐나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대한전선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때 맥점에 추천드려가지고 바로 이제 급등으로 마감한 다음에 이십구 퍼센트 급등, 또 급등했기 때문에 며칠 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권을 무료로 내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무료로 추-, 추천을 한 종목들도 계속 집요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실리콘투라고 정말 대박 황금주까지 추천드렸거든요. 지금 화장품주들이 또 날아가고 있는데 오월 이일에 실리콘투를 추천드렸어요. 장 시작도 하기 전에 여덟 시 오십칠 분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이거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오월 이일에 바로 요날에 추천드렸는데 이때 거래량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황금주를 추천을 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상한가 두 번 간 다음에 정말 저 오일선 타고 이렇게 추가적인 급등 나왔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의 수익권을 무료로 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 종목 받아보시고 싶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요 번호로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지금 바로 텔레그램으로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박스권에 있으니까 지루하신 분들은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천천히 보시면 된다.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는 한미반도체, 어, 매도할 타점 절대 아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 한미반도체가 티씨 본더로 인해서 이렇게 폭등을 했다라는 거 아, 아시겠죠? 그쵸? 근데 티씨 본더가 왜 필요합니까?
티씨 본더가 왜 필요해요? 그러니까 티씨 본더가 에이치비엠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이 고속으로 데이터를 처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에이아이다. 그런데 여러분들 에이아이 전세계 총대장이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 이제 실적 발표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호실적을 발표를 하는 순간 에이아이는 그냥 대폭등을 다시 한번 랠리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오월 이십삼일 새벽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아침이기 때문에 정말 엔비디아 호실적 발표하면은 그냥 에이아이주는 진짜 난리가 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월가가 엔비디아 목표가 줄줄이 상향을 하고 있다. 이제 계속 최근에 이런 기사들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엔비디아 목표가가 어디까지 나왔어요? 에이치에스비씨가 천삼백오십 달러로 상향할 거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지금 현재 그 실적 기대감 때문에 아예 그냥 미국 증시가 역사를 쓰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엔비디아 어, 지금 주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엔비디아 주가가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지금은 완전히 구백오십삼 달러로 마감을 했는데 전고점이 구백칠십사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 전고 돌파를 진짜 코앞에 두고 있어요. 어, 그런데 왜 지금 바로 못 넘는 거냐라고 봤을 때 내일 아침에, 내일 새벽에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살짝 이제 눈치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호실적을 발표를 하는 순간 정말 진짜 대폭등한다. 바로 그냥 전고 돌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제 증권사 레포트에서 천삼백오십 달러까지 이제 상향, 상향 조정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백오십 달러인데 천삼백오십 달러는 여기서 사십 퍼센트가 더 폭등을 한다라고 지금 레포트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진짜 상상 초월이다. 에이아이주는 진짜 대폭등, 아예 랠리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미반도체가 왜 박스권을 그리고 있냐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이게 총대장이 지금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도 느리게 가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엠-, 엔비디아 주가가 오백 달러에서 구백칠십사 달러까지 완전히 폭등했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도 지금 박스를 치면서 지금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내일 여러분들 뚜껑이 열리기 때문에 요 실적 발표로 인해서 정말 폭등을 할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엔비디아 실적 발표 기대감 때문에 정말 전 세계 증시가 역사를 써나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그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나스닥 월봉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스닥 월봉 봤을 때 지금 전고점을 아예 넘어가면서 그냥 역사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신고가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 미장이 이렇게 급등을 하면은 국내 증시는 당연히 그냥 미장 따라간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료로 종목도 나가니까 지금 현재 기회의 시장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완전히 이제 나스닥이랑 다우랑 전부 다 역사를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종목 받아보고 싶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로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지금 현재 이렇게 박스권에 있지만 엔비디아 이제 에이아이 총대장도 지금 이렇게 박스를 치다 보니까 한미반도체도 이렇게 박스권 치면서 잠깐 이제 눈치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하지만 엔비디아 이제 호실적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주봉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미반도체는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요 십삼만 원대를 정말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게 주봉이거든요. 몇, 몇 주입니까? 지금 팔 주예요. 그러니까 두 달을 지금 십삼만 원을 안 깨고 있는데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을 자꾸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폭등 크게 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한미반도체 이때 구간도요. 육만 원대에서 완전히 매집하니까 폭등했잖아요. 지금 현재 두 달 동안 에너지 모으고 있기 때문에 정말 폭등 크게 할 수가 있다. 대시세 나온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 어디까지 볼지 궁금해요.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럼 옥순이한테 연락 주시고요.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정말 집요하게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지금 이제 검색하시면은 메시지가 삼백칠십 개나 나와요. 요 정도로 집요하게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정말 빠르게 들어오셔야 돼요. 지금 바로 보시는 순간에 들어오셔야 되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회의 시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뉴욕 증시가 에이아이 기대감 때문에 완전히 그냥 역사를 쓰고 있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나스닥이 아예 그냥 사상 최고가를 찍어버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지금 이제 같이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전 세계 시장이 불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정말 이제 하루 빠르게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금리 인하를 빠르면은 구월에 할 수 있다라고 발표가 나왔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구월에 하면은 상당히 늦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전 세계 주식시장은 이제 기대감으로 이미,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즉 나스닥이 지금 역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정말 지금 빠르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수 차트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코스피가 오늘 아침에 장 초반에는 조금 빠지더니 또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렇게 잘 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장 방향 자체가 정확하게 이렇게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의 시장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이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저 옥순이가 틀린 적이 없어요. 자, 이때 사월 달에도 보시면은 지수가 정말 매일매일 이렇게 빠졌거든요. 음봉 계속 속출하면서 빠지고 전쟁까지 나가지고 이때 이천 종목이 다 빠졌는데 저 옥순이는 아래꼬리에서 기회를 보고 저가 매수를 해야 된다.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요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차트를 일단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코스피 차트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요 차트에 이제 저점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점이랑 저점을 이어보면은 이제 추세선을 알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이랑 저점을 이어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추세선이 하나가 나왔는데 요 코스피가 그 장 막판에, 금요일 장 막판에 좀 흐름이 좋았던 게 이렇게 아래 꼬리를 쭉 달아주면서 이제 추세선 위에서 이렇게 지지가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가 추세선을 잘 지켜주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시장이 깨졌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 추세선을 지켜줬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또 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하락을 할 때 항상 그 기회가 오기 때문에 그 저가 매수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로 숫자 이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저 옥순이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된다 말씀을 드렸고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시장 지수가 정말 이게 벌써 한 달 전인데 한 달 내내 이렇게 상승 방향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때 주식을 했으면은 어떤 종목을 사더라도 이렇게 시장에 올라오면은 주가도 따라 올라오기 때문에 십 퍼센트의 수익은 나왔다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 옥순님 믿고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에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시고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이 되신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연락 주셔도요, 저희 실력으로 승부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영업을 안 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무료로 정보만 받아가면 되신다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폭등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시는 분들은요, 어, 어, 옥미반도체, 여러분들 옥미반도체 꼭 다, 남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